안녕하십니까, 알파스트리트 파트너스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칠일 네, 목요일 마감 시황 보겠습니다. 코스피 지수가 영 점 사사 퍼센트 올라서 이천사백구십오로 마감을 했습니다. 네, 육 거래일 만에 드디어 반등을 했습니다. 코스피가 어제까지 어, 오 거래일 연속으로 하락을 했었고요. 네, 오늘도 뭐 하락 출하, 출발을 했었는데 어, 그래도 이렇게 다행히 상승으로 어, 마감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코스피가 거의 이천오백팔십 대에서 어, 이렇게 급하게 이렇게 또 조정을 받았는데요. 지금 한 이천사백팔십, 한 백 포인트 정도 이렇게 떨어진 요 정도에서 일단은 지지를 하려고 하는, 어, 그런 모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뭐 아쉽게 이천오백 선을 탈환을 하지는 못했고요. 네, 장중에 이제 이천사백구십구까지 갔었네요. 그래서 이천오백 선 위로 올라왔으면 더 좋았을 텐데, 네, 아쉽게 이천오백까지는 오지는 못했습니다. 코스닥 지수가 오늘 뭐 반등이 훨씬 컸습니다. 코스닥 지수는 오늘 이 점 삼팔 퍼센트 올라서 팔백오십까지 이렇게 반등을 했고요. 네, 코스닥 같은 경우도 오 거래일 연속으로 계속 하락을 했었죠. 어, 많이 올라온 만큼 이렇게 또 하락도 굉장히 깊었는데요. 네, 오늘 좀 비교적 크게 이렇게 반등이 나왔습니다. 네, 오늘 뭐 이제 반등 나온 걸 보시면, 어, 이차전지가 그동안 좀 계속 조정을 받았는데 오늘 크게 반등을 했어요. 네, 보면 에코프로비엠이 십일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에코, 에코프로는 십팔 퍼센트, 네, 그리고 포스코홀딩스가 사 퍼센트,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삼 점 오 퍼센트 이렇게, 어, 반등을 하면서 이차전지가, 어, 반등을 이끌었다고 볼 수 있겠고요. 그 외에도 뭐 삼성전자도 오늘 영 점 팔 퍼센트 정도 이렇게 오르면서, 어, 조금 지수 상승에 도움을 줬습니다. 네, 오늘 수급 보시면 외국인 수급은 뭐 나쁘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외국인은, 어, 그래도 좀 사려고 하는 모습인 것 같아요. 팔 때 보면 그렇게 많이 팔지 않고요. 어, 오늘 같은 경우는 이천팔백억 이렇게 매수를 하면서, 어, 비교적 그래도, 어, 매수를 했습니다. 최근에 보면 삼성전자가 참 수급이 좋아요. 보면 어, 오늘도 외국인이 이백이십만 주 이렇게 매수를 했고요. 어, 최근 매매 동향 보면 외국인 매수가 상당하죠. 네, 그래서, 어, 삼성전자의 턴어라운드에 계속해서 외국인은 힘을 실어주는 그런 모습입니다.
저번에 이제 삼성전자가 잠정 실적이 나왔고요. 오늘 이제, 어, 확정 실적이 나왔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뭐 저번에 이제 잠정 실적이랑 그렇게 다르진 않습니다. 뭐 육천억 영업이익이 나, 났는데 이제 부문별로 나와가지고 이제 좀 더 자세히 알 수 있게 됐어요. 보면 반도체에서 사조 오천억, 네, 손해가 났고요. 그리고, 어, 이제 모바일 쪽 이쪽에서 거의 사조 이상 영업이익이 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갤럭시 에스 이십삼은 생각보다 잘 팔렸던 것 같고요. 어, 반도체는 생각보다 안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상쇄가 되면서 거의 뭐 영업이익이 어, 제, 제로 수준으로 됐고요. 나머지 부분에서 조금 영업이익이 나면서, 네, 그래서 영업이익이 한 육천억 정도, 어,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뭐 지금 실적만 봤을 때는 최악인데요. 어, 이렇게 수급으로 봤을 때는 삼성전자의 이제 턴어라운드를, 어, 좀 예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외국인이 이렇게 꾸준하게, 예, 사는 거는, 어, 상당히 좋은 모습이라서 분명히 어떤 개선에, 개선되는 그런 움직임이 나오면, 어, 숫자 같은 게 이제 나오면 삼성전자가 꽤 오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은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이차전지가 이렇게 강했던, 어, 어떤 계기가 또 있죠. 보면, 어, 지금 뭐 윤석열 대통령이 미국에 이제, 어, 가 있는데요. 어, 일론 머스크를 또 만났습니다. 네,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한국에 대해서 뭐 약간 립 서비스긴 한데요. 어, 만약 이게 진짜 현실화되면 굉장히 좋을 겁니다. 테슬라의 어쨌든 기가팩토리가, 어, 한국에 올 수도 있다. 네, 이런 어쨌든 얘기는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의 이차전지, 어, 뿐만 아니라 이런 전기차에 관련된 종목들, 섹터들이, 어, 전체적으로 좀 기대감이, 어, 살아났던 것 같습니다. 네, 그 외에 이제 지표들을 보시면 원달러 환율은 뭐 계속 천삼백삼십 원대 뭐 이 정도 계속 유지를 하고 있고요. 더블유티아이는 칠십사 달러대입니다. 그래서 더블유티아이는, 어, 저번에 이제 또 팔십 달러 넘어갔을 때 살짝 걱정이 됐는데 뭐 그렇게 뭐 또 올라가지는 않네요. 그래서 다시 칠십 달러대로 이렇게 내려와 가지고 좀 다행인 것 같고요. 간밤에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좀 하락을 했었는데 또 선물에서는 이렇게 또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증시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그 기업 실적에 따라 가지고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또 장후에 메타가 실적이 상당히 괜찮았습니다. 그래서, 어, 메타가 장후에 이제 상승을 많이 하면서 미국 선물을 이렇게 좀 끌어올리고 있는, 어, 그런 상황입니다. 네, 어쨌든 지금 뭐 코스피, 어, 최근에 거의 백 포인트 가량, 어, 좀 큰 조정이 있었는데요. 여기 이 지금 한 이천오백 정도에서, 어, 좀 바닥을 잡아서 다시 좀 상승하는, 어, 그런 장으로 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시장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